기획과 컨셉을 맡은 김도연입니다.
팀장과 액팅, 사운드, 마무리 편집을 맡은 오현정입니다.
리깅이랑 룩뎁, 기술 지원을 맡은 이연준입니다.
Animating을 맡고 있는 안채영입니다.
액팅 파트를 맡은 김근혜라고 합니다.
캐릭터 모델링을 맡고 있는 이은혜입니다.
캐릭터 모델링 파트를 맡고 있는 최종원이라고 합니다.
또박이라는 작품은 늘 항상 곁에 있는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그런 따뜻한 느낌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아무래도 캐릭터 디자인할 때 또박이를 조금 많이 신경 쓰긴 했었죠.
강아지 topology를 가장 신경 썼습니다.
또박이랑 할아버지가 살집이 많고 짜리몽땅하게 생겼다 보니까 조인트의 위치나 살이 접히는 부분을 많이 신경 썼어요.
할아버지랑 강아지의 이런 행동하는 스타일을 조금 다르게 내고 싶었어요.
저희 팀이 배경 modeler랑 라이팅을 할 인원이 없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부분이 잘 해결된 게 가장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또박이 털이 생각보다 예쁘게 나와서 만족스러워요.
렌더링 샷이 예쁘게 나왔을 때 그때 제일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작품이 완성돼서 가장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획자다 보니까 제가 잘 모르는 파트들도 있고 제가 피드백을 줘야 한다는 점들이 좀 힘들었었고, 컨셉으로서는 아무래도 투디가 들어가다 보니 혼자 많은 양을 정해진 시간 안에 작업하는 것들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 내에 작업을 해야 한다는 점과 리깅에 맞게 topology를 짜는 작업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공원의 잔디나 털이 물리적으로 완벽하게 렌더링을 하려다 보니까 너무 컴퓨터가 많이 필요하고 기술적으로 힘들어져서 포기를 많이 했는데 포기하지 않은 나머지도 꼼수를 많이 써야 해서 머리가 아팠어요.
제가 맡은 부분이 주로 싸우거나 화내거나 한숨을 지어서 저도 같이 동화되는 기분이라 조금 힘들었었습니다.
또박이라는 개를 사족보행하는 것부터가 어, 이제 사람 캐릭터가 아닌 캐릭터를 하다 보니까 그 액팅하는 게 힘들었었고, 또 이제 갑자기 배경 모델링을 하게 돼서 맥스 모델링만 해보다가 마야 모델링을 처음 하게 되면서 여기저기 물어보면서 했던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매 순간순간이 힘들었던. <laughs> 많이 먹고 많이 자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일단 밖으로 나갔던 것 같아요. 그냥 혼자도 나가고 팀원이랑도 나가고 친구들 보러 가기도 하고 그렇게 맨날 연구실에 있다 보니까 그냥 나가기만 해도 기분이 좋았어요.
탈주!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앞에 다른 modeler분과 같이 노래방을 갔습니다.
탈주!
액팅하면서 정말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 신나게 춤추면서 액팅했던 게 그나마 스트레스를 푸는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졸작에 대한 어려운 부분들을 같이 얘기하면서 그런 식으로 풀기도 했었고, 역시 제일 많이 스트레스 해소가 됐던 건 작업하다 미쳐서 탈주하는 그 순간이 아닐까 싶네요.
기승전 탈주!
잔디랑 털에 처음에 되게 물리적으로 정확하고 사실적인 shader를 쓰고 있었는데 그게 렌더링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어떻게 할까 할 때 조승우 교수님이 diffuse shader나 좀 더 렌더링 시간이 덜 걸리고 덜 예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많이 제시해 줬었거든요. 그게 돌파구가 됐어요.
또바기 액팅을 보시고 또바기 연기를 직접 보여주셨는데 정말 신들린 연기여서 어, 그분이 했던 또바기 연기가 정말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여기 튕겨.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구나.
실력이 안 되면 욕심을 내지 맙시다.
욕심이 너무 과해도 안 되고 욕심이 너무 없어도 안 된다는 거.
그냥
여러 파트가 다 같이 협업해서 시간 내 작업하는 것은 힘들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초반에 이상한 게 있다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꼭 잡고 가자.
사람이 이렇게도 사라지는구나.
초반에 너무 힘 빼지 말고 열심히 끝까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체력을 기르세요. 안 그러면 죽어요.
여러분들의 기획을 실제로 나타내는 데에는 되게 기술적으로 많은 지식이 필요한데 그거를 두루뭉실하게 그렇게 하면 되겠지라던가 아니면 다른 누가 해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진행하게 되면 나중에 진짜 피를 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없는지 정확하게 알고 준비해 줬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건강하세요.